옆 게이트에 있는 이 도차카리라는 말이 시끄럽다는 이유로 앞발을 올려대면 마구마구 시비를 걸었고, 결국 게이트 문이 열리는 순간에도요, 다 나와 달리기 시작한 말들과는 달리. 안녕하세요, 키레아입니다. 우마무스메 실장 캐릭터 시리즈를 이 프리 기획으로 전환했습니다. 자, 격주로 우마무스메 캐릭터가 나갈 예정입니다. 왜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캐릭터가 너무 많아서 빨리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laughs> 싶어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마무스메 캐릭터 12번째 주인공이 되는데요. 누굴까요? 생각을 했는데요. 아무도 못 말리는 경마장의 폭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일본 경마의 슈퍼스타. 애칭 고루시, 바로 골드쉽입니다. 오늘은요, 이 골드쉽의 진정한 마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고루시 2009년 3월 6일 홋카이도 사루군 히다카초에 있는 테구치 목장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마는 실버 컬렉터로 불리던 스테이 골드, 모마는 포인트 플래그인데요. 고루시가 탄생하게 되는 데는 비화가 있습니다. 바로 마주인 고바야시 에이치 오너의 경마에 대한 열렬한 사랑으로 고루시 탄생을 볼 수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30대부터 경마를 좋아했던 이 고바야시 오너는 스피드 신보리 등을 기승했던 당대 명기수 노히라 유지씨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참고로 노히라 유지씨는요, 신보리 루돌프를 육성하신 조교사로도 유명하시죠. 자, 고바야시 오너는 당시 노히라 기수가 기승을 담당했던 이 스위트 플래그라는 암말에 푹 빠지게 되었고, 만약에 마주가 된다면 스위트 플래그의 혈통을 구입해야겠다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부품 회사의 영업사원을 거쳐 1969년 볼 베어링을 설계 제조하는 회사를 설립하고 회사 경영이 안정된 1988년 드디어 마주가 되시면서 푹 빠졌던 이 스위트 플래그의 근친을 찾았고, 큰 근친인 이 페스트럴리즘이라는 말을 구입하게 됩니다. 그 결과요, 이 페스트럴리즘이 1990년 3세 미승리전을 우승하면서 마주 인생 첫 우승이라는 기쁨을 얻게 되는데요. 이 페스트럴리즘, 이분이 누구시냐? 바로 골드쉽의 외할머니가 되시는 분입니다. 페스트럴리즘과 메지로 맥킨의 사이에서 태어난 공주님이 고루시의 엄마인 포인트 플래그입니다. 고바야시 마주는요, 고루시를 포함한 포인트 플래그의 자마들 모두 소유하고 계세요. 아마도 이 마주님의 집념이 없었다면 고루시의 탄생 있었을까요? 없었을 겁니다. 자, 모마 포인트 플래그는 덩치가 조금, 많이 컸고, 그 탓에 마주님은 비교적 작고 유연한 말이 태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스테이 골드와 교배를 추진하고 그 결과 고루시가 탄생하게 되는데요. 웬일입니까? 덩치 큰 엄마, 성질이 나쁜 아빠가 가진 나쁜 점을 골고루 가지고 탄생한 결정체로 똘똘 뭉친 고루시님이 탄생하게 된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다행히도요, 스테이 골드의 최대 강점인 마체의 유연함을 유전받게 되면서 현역 시절 내내 큰 부상 없이 달리고 은퇴를 할 수 있게 되죠. 자, 이렇게 태어난 고루시 경주마생은 어땠을까요?
고루시의 성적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28전 13승, 총 획득 상금 13억 9,776만 엔 많이 벌었네요. 네, 주요 성적은 사츠키상, 국화상, 아리마 기념, 다카라즈카 2연패, 그리고 가을 텐노상의 G1 6승, 코베 신문배, 한신 대상전 3연패 G2 4승, 교도통신배 G3 1승으로 무려 중상만 11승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성적이죠. 자, 2세에 데뷔해서 6세까지 현역 생활을 하는데요. 고루시의 현역 시절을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우등생에서 방랑아로, 그리고 폭군으로, 마지막으로 시대의 슈퍼스타로 은퇴한 명마. 자, 그러면 이 슈퍼스타 고루시의 경주마 시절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루시의 데뷔전은 2011년 7월 9일 하코다테 경마장 1800m인데요. 데뷔전에서 코스 레코드 타임으로 우승하면서 주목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후 2세 때 세 번의 레이스를 더 달리게 되는데 코스모스상 1착, 삿포로 2세 스테이크스 2착, 라디오 니케이 2세 스테이크스 2착으로 비교적 안정적이고 우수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라디오 니케이 스테이크스는 지금은요, 이 호프풀 스테이크스로 명칭이 바뀌었죠. 우마무스메 인게임에서 고루시의 육성 레이스를 보면 이 지정된 두 번째 레이스가 호프풀인데 저는 여기서 1착을 못하고 해서 이 고루시가요, 현실에 충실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요, 고루시가 육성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정말 저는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포기한 상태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2세를 마친 고루시는 3세 우등생의 길로 접어듭니다. 2세 레이스를 잘 달려준 고루시에게 진영은요, 기대와 꿈을 갖게 됩니다. 자, 어떤 꿈? 바로 클래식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자, 3세 때의 이 고루시의 성적을 먼저 정리하면요, 6번의 레이스에 출주를 해서 무려 5번이나 우승을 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뭐 초우등생이죠. 먼저 3세 첫 번째 레이스는 2월에 G3인 교도 통신배인데요. 이 레이스에서 우승하면서 개업 4주년을 맞이하는 이 스가이 조교사님에게 처음으로 중상 우승이라는 기쁨을 선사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 스가이 조교사님은 누구시죠? 네, 아시다시피 소다시를 담당했던 조교사입니다. 그리고 3세 두 번째 레이스는 고루시 스와프 레이스 사건으로 유명한 사츠키상입니다. 너무 유명한 레이스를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예요. 출발부터 제일 뒤에서 달리던 고루시가 4코너를 도는 순간 갑자기 선두 집단에 나타나면서 라스트 200m를 폭풍 질주하고 우승선에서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경이로운 레이스였죠. 진상은 이렇습니다. 전날에요, 엄청난 비로 인해서 경마장의 잔디가 무거운 상태였고 더욱이 안쪽 잔디는 그야말로 질퍽질퍽한 상태라 아무도 안쪽으로 들어오려고 하지 않은 가운데 당시 주전이었던 우치다 히로유키 기수가 고루시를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달리는 대담한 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3세 어린 말이 진흙탕 같은 잔디를 헤쳐 달려서 클래식 첫 타이틀을 사츠키상을 거머쥐게 되는 거죠. 와, 이런 레이스 솔직히 고루시이기 때문에 가능한 레이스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츠키상을 우승하면서 일본 더비에 대한 진영의 기대가 절정에 오르게 되는데요. 과연 이 더비 어땠을까요? 고루시가 더비를 이겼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없죠? 네. 열심히 달려봤지만 그만 오착에 머물고 맙니다. 참고로 우승은요, 디프 임팩트의 자마인 딥 브릴란테였습니다. 더비가 끝나고 여름 휴가를 잠깐 보내고 후반기 첫 레이스를 이 국화상 트라이얼인 고베 신문배에 출주, 가볍게 우승하고 국화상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국화상 더비에서 고루시를 이겼던 네 마리의 말들이 부상에 의한 은퇴, 다른 레이스로의 노선 변경 등등의 이유로 아무도 출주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된 국화상, 고루시를 위한, 고루시에 의한, 고루시만의 레이스가 된 거죠. 아주 당연하게 우승을 하고 2000년 에어샤커 이후 12년 만에 이 사츠키와 국화상을 우승하는 사상 8번째 주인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3세 마지막 레이스 재팬컵이냐 아리마냐 진영은 고민을 하지만 아리마 기념을 선택하는데요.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이 무서운 오르페브르와 한 달 전에 3세로 이 재팬컵을 우승한 젠틸 돈나가 아리마를 다 회피를 했거든요. 자, 그렇지만 출주를 선언한 다른 멤버들도 어마어마했는데요. 에어 그루브의 자마인 룰라십, 2010년 더비 우승마 에이신 플래시, 같은 스테이골드의 자마였던 오션 블루 등 장장한 고마들과 대전하게 됩니다. 청록색, 밤색털 등을 가진 이 어마무시한 고마들과 싸운 레이스는 빛나는 회색털의 골드쉽이 우승을 장식하면서 1990년 오그리캡 이래 회색말에 의한 우승이라는 역사를 쓰게 되는데요. 자, 회색말의 아리마 우승은요, 역사상 3마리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자, 3세 지원 3승, 그것도 아리마 우승, 이 정도면 연도 대표마 될만한데 그만 있잖아요. 암말인지 순말인지 가늠이 안 간다는 이 젠틸 돈나가 클래식과 재팬컵을 싹쓸이하면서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고 우리의 고루시는 딸랑, 아주 딸랑 최우수 3세 마에 선출되는데요. 시대를 잘못하고 태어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고루시는요, 3세를 마치고 이 폭군의 위상을 펼치는 드디어 4세를 맞이하게 됩니다. 4세가 된 2013년 고루시는 6번의 레이스에 출주를 하는데요. 1착 2번, 5착 2번, 15착 1번, 3착 1번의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자, 이런 성적을 이후로 붙은 별명이 딸기모찌 고루시입니다. 자, 숫자 1을 일본어로 이찌라고 하고 5를 고라고 하고 고라고 발음하는데 이 두 개의 숫자를 합쳐서 이찌고로 읽고 이찌고의 다른 뜻을 풀이하면 딸기입니다. 자, 고루시의 회색말, 고루시가 이 회색말이다 보니 모찌의 반회색을 연상시켜서 일본 명물 이찌고 모찌라고, 모찌, 우리말로 직역하면요 딸기떡이라는 <laughs> 별명 아닌 애칭이 붙게 돼요. 야, 팬들도 참으로 짓궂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4세 전반 첫 레이스는 3000m 한신 대상전인데요. 인기 1위로 출주해서 문제없이 우승하고 다음으로 3200m 봄 텐노상에 출주하는데 여기서 또 다른 강적을 만나게 돼요. 그분이 누구시냐? 같은 스테이골드 상구였던 이 페노메노입니다. 자, 페노메노는 고루시가 볼 때마다 싸움을 건 상대였는데요. 이 구무원이셨던 이마나미 조교사에 의하면 이 고루시는요, 자기보다 센 말을 되게 싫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페노메노만 보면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고 했는데 그런 영상이요, 짤로 많이 돌고 있어서 한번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자, 봄 텐노상의 결과는 네, 페노메노가 압승을 하고 우리의 고루시는요, 5착으로 레이스를 마무리 짓고 이 다음 레이스인 타카라즈카 기념에 출주합니다. 고루시의 마상을 얘기하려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강적의 명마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또 한 마리가 바로 젠틸 돈나죠. 타카라즈카 기념에 젠틸 돈나가 출주를 선언하면서 젠틸 돈나, 페노메노, 골드쉽의 3강이 모이게 되는데요. 평소와는 다른 선행 집단에서의 레이스를 펼치다가 3, 4 코너에서부터 스퍼트를 해서 젠틸 돈나와 나란히 달리면서 난투극이 벌어지긴 했지만 이 난투극으로 튕겨나간 마체를 바로 재정비하고 라스트에 힘을 내면서 우승선에 제일 먼저 들어옵니다. 자, 이겼다! 이겼다! 고르시가 젠틀 돈나를 이겼습니다. 우마무스메 게임에서요, 이 춤을 추는 고르시가 연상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고르시는 4세 후반기의 첫 레이스로 교토 대상전에 출주를 하는데요. 더운 여름이 힘들었나 봅니다. 5착으로 맥없이 지고 말아요. 그래서 진영은요, 이 다음 레이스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2000m 가을 텐노상이냐, 2400m 재팬컵이냐. 자, 가자 결정하지요. 어디로? 네, 젠틸 돈나가 출주하는 재팬컵으로. 그뿐만이 아닙니다. 에이신 플래시, 토센 조던, 비르시나 등등. 와, 멤버가 장난이 아닙니다. 자, 4세에 들어와서 1, 5, 1, 5의 순으로 성적을 내고 있는 고루시인데요. 진영이 다음 뭐 기대할 만 하겠죠. 다음 숫자가 1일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 그런데 결과 어땠을까요? 네, 숫자 1, 5가 뭐 들어가요. 아주 깔끔하게. 그래서 깔끔하게 들어간 15착이었습니다. 자, 젠틸 돈나의 근처도 못 가보고 대패하면서 경주마생 처음으로 두 자리 숫자의 착순 결과를 내고 어여쁜 돈나짱은요, 네, 재팬컵 연패를 달성하게 되는데요. 자, 그래도요, 갑자기 15착이라니 진영은 물론이고요, 팬들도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혹시 부상이 있는 게 아닐까? 뭐 등등. 그런데 아리마에 출주한다는 소식을 전해옵니다. 자, 2013년 아리마 기념은 당대 레이스의 황금 폭군으로 불리던 이 오르페브르의 라스트 런으로 화제를 모았는데 이 사전 인기투표 1위 오르페브르, 2위 골드쉽의 더블 폭군의 인기로 <laughs> 경마장이 뜨거웠던 레이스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점점 기성이 들쑥날쑥 해버린 고르시가 이 멘코에 이어서 블링커까지 착용하게 되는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런 진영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오르페브르의 압승, 그리고 콩라인의 대표였던 윈 바리아 시옹에게도 지는 3착으로 들어옵니다.
게시판에 이름을 올리긴 했지만 뭔가 개운하지 않는 이 레이스 결과는요, 이 진영을 더 고민에 빠져들게 만들었고 이렇게 고루시도 4세를 마치게 됩니다. 5세가 된 고루시에게 진영은요, 전반기 로테이션을 지난해와 같은 스케줄로 편성을 시켜줍니다. 시즌 처음 시동한 이 한신 대상전은 무난하게 우승하면서 2연패를 달성하고 다음 레이스인 봄 텐노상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와, G1 레이스만 되면 왜 이렇게 강적들이 줄지어 모이는지 정말 짜증이 나는 편성이죠. 이 레이스에 또 한 마리의 강적이 더해지는데요. 누구냐? 바로 2013년 더비 우승마 키즈나입니다. 자, 그리고 2014년 봄 텐노상 하면 유명한 사건이 바로 고루시 짓다 사건인데요. 평소 싫어하던 게이트 입장은 무난하게 한 반면 게이트 안에서 개처럼 울부짖으면서 주위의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진짜 개처럼 짖었어요. 당시 8번을 달고 있던 이 고루시의 옆 게이트가 바로 전년도 챔피언인 페노메노였고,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자기보다 강한 말만 보면 성질을 내곤 했는데 이날은 너무 흥분을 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これはどう か、スタートに影響するか。さあ行こう、春の天皇賞スタート注目です。飛び出しました。出遅れ た。地鳴りのような歓声、どよめき、いやこれはむしろ悲鳴が上がりました。ゴールドシップ。
화면 보면서 저도 정말 놀랬거든요. 당시 게이트 실시간 중계를 하던 이 호소의 준코 씨가 고루시가 진짜 정말 했었는데 기수들도 너무 놀랬었다고 합니다.
ゴールドシップ がもう吠えてます。これはどうか、スタートに影響する か。さあ行こう、春 の天皇賞。
그런데 진짜 놀란 사람은 따로 있었죠. 이 바로요, 고루시를 기승한 크레이그 윌리엄 기수입니다. 원정 기승을 <laughs> 왔는데 고루시를 탔으니 얼마나 놀랬을까요? 두 번 다시 기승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레이스의 결과는 흥분의 영향으로 엄청 늦은 스타트를 했고 힘도 못 써보고 7착을 하게 되고 강적 페노메노가 우승을 하고 연패를 달성합니다. 저 개인적으로요, 이 레이스 스타트 장면 볼 때마다 솔직히 고루시 진짜 무섭습니다. 울부짖었던 패배를 뒤로하고 대망의 연패를 위한 다카라즈카 기념에 출주하는데요. 자, 이번에는요, 맹코 블링커에 이어 섀도우 롤까지 착용을 하게 됩니다. 완전 무장이 된 거죠. 이 사방으로 안 들리고 안 보이게 앞만 보고 달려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처음으로 인기투표 1위, 현장 단승 1위로 대회를 맞이하는데 여기에 우리의 언니 젠틸 돈나가 출주를 하게 됩니다. 이 레이스 고루시는요, 아무런 탈 없이 잘 달려서 우승, 연패라는 업적을 달성하고 젠틸 돈나는 3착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완전 무장으로 어느 정도 기성이 차분하게 된 이 고루시의 다음 목표는 어디일까요? 네, 세계의 무대 개선문입니다. 대부분의 말들이 개선문에 가기 전에 연습 라운드격인 전초전 레이스를 달리는데 이 진영은요, 슈퍼 G2인 삿포로 기념을 선택하게 돼요. 상금도 세지만 출주마도 센 슈퍼 G2답게 G1 우승마가 무려 4마리가 출주를 하는 가운데 2014년 벚꽃상 우승마 하프스타와 양강 대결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저 사실 이 레이스 직관했었습니다. 고르시를 보려고 갔었지요. 자, 실물 영접하고 울 뻔했습니다. 왜요? 너무 멋있어서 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전에도 워낙 인기가 많은 친구라 좋아는 했었지만 이 반하지 않을 수 없는 치명적인 매력에 푹 빠지게 되고 말았죠. 자, 레이스는 하프스타의 승리, 고르시는 2착을 했지만 저의 마음속에는요, 이 고르시가 몇 착을 했는지 누가 우승을 했는지는 관심이 없었답니다. 네, 고르시 사마를 뵌 걸로 저는 인생 승리했다는 생각밖에 없었으니까요. 자, 그 후 대망의 개선문을 위해 기분 좋게 프랑스 파리로 휘옥 하고 가게 됩니다. 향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걸까요? 자, 좋아하는 이마나미 구무원과 말 중에서 제일 좋아한다는 마구간 옆방 친구 저스트웨이랑 같이 가는 여행이니까요. 말 그대로 여행이었습니다. 왜 여행이었냐고요? 당시 세계 랭킹 1위를 자랑하던 친우인 이 저스트웨이는 8착, 고르시는 14착으로 그냥 프랑스를 즐기고 돌아오게 됩니다. 자, 세계의 벽은 그만큼 높다는 거죠. 특히 넘사벽인 개선문은 더하고요. 자, 해외 원정 대표 후 국내로 돌아와서 선택한 레이스는 연말 대축제 아리마 기념입니다. 여기에서도 젠틸 돈나와 만남이 또 이루어지는데요. 자, 이 레이스는 젠틸 돈나의 은퇴 레이스였습니다. 1착으로 우승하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었고 화려한 은퇴를 하게 되고, 고르시는 열심히 달려보지만 3착으로 들어오면서 2년 연속 아리마 3착이라는 성적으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보통의 경주마가 다음 마생을 위해 5세 은퇴하는 반면에요, 이 고르시 진영은요, 위대한 업적 달성을 위해 현역을 고집하게 됩니다. 위대한 업적, 바로 다카라즈카 3연패라는 사상 처음의 기록을 노려보게 됩니다. 자, 전년도와는 달리요, 이 6세 첫 레이스는 갑자기 AJCC를 선택하는데 안 달려봐서인지요, 7착으로 들어오면서 진영을요, 갈팡질팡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자, 다음 목표는 장거리 레이스 한신 대상전과 봄 텐노상으로 정하는데, 한신 대상전은 1착을 하면서 무적의 3연패라는 업적을 달성하게 되고, 울부짖으며 온갖 구설수를 만들었던 봄 텐노상은 제일 싫어하던 강적 페노메노가 그만 부상으로 인해 은퇴하면서 부재한 가운데, 이번에는요, 게이트에 들어가기 싫어해서 결국 눈가리개를 하고 들어가는 해프닝을 연출합니다. 자, 그리고 강적 페노메노가 없었지만 설욕을 하듯 도전 3번 만에 이 봄 텐노상의 영광의 방패를 손에 넣습니다. 그런데 이 스타트 당시 게이트 진입의 불량이라는 판단으로요, JRA에서 그만 발주 재심사 경고를 받게 되는데, G1 우승말의 출발 재심사, 네, 오르페브르 들어보셨죠? 참 할 말이 없게 만드는 이 매력이 있는 분들이네요.
고루시 마생의 2015년 다카라즈카 기념은 경마 팬들에게 충격과 쓰라린 추억을 남긴 레이스입니다. 전설의 <laughs> 로데오 사건 아실 겁니다. 네, 우승하면 역사상 처음 3연패라는 기록을 세우게 되는데 옆 게이트에 있는 이 도차카리라는 말이 시끄럽다는 이유로 앞발을 올려대면 마구마구 시비를 걸었고 결국 게이트 문이 열리는 순간에도요, 다 나와 달리기 시작한 말들과는 달리 게이트에서 혼자 서 있는 장면을 연출하고 맙니다. 정말 이 장면 다시 돌리기를 해도 아찔합니다. 순간 관객들이 들고 있던 마권이 하늘로 던져지기 시작했죠. 네, 단승, 복승, 3연승, 3연탄, 와이드 등등 고루시를 기준으로 걸렸던 120억 엔의 마권이 단 한순간에 휴지로 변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의외로요, 이 마권을요, 고루시 대박 사건 기념으로 간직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다고 하네요. 뭐 저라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6세의 나이기도 하고 달릴 마음이 없어진 게 아닐까 하는 팬의 입장에서 생각했던 시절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요, 게이트에서 로데오를 한 결과 또 다시 발주 재심사 통보를 받게 됩니다. 참 멋진 고루시네요. 예, 그리고 드디어 진영에서요, 재팬컵을 거쳐서 아리마 기념을 마지막으로 은퇴한다고 발표합니다. 재팬컵에서는 2013년 이래 처음으로요, 블링커와 섀도우 롤을 벗고 출주를 하게 되는데요. 달릴 의욕이 없었던 거였는지 모르겠지만 이 10착을 하게 되고 마지막 아리마 기념에서는 이 성적에 상관없이 뭐 고루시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뭐 현장 단승 인기 1위로 출주를 했고 새로운 강자 골드 액터에게 지면서 8착으로 들어오고 아쉽지만 유종의 미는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레이스가 끝난 후 골드쉽의 은퇴식이 있었는데요. 팬들은 물론이고 고루시와 이 목숨을 걸고 달렸던 우치다 히로유키, 요코야마 노리히로, 이와다 야스나리 기수와 제일 좋아하는 이마나미 타카토시 구무원, 그리고 현역 내내 머리를 아프게 해 원형 탈모까지 걸렸던 이 스가이 나오스케 조교사가 함께 울고 웃겼던 고루시의 은퇴식을 빛내어 주었습니다. 은퇴를 한 후 홋카이도 니카부초에 있는 빅레드 팜으로 입성을 한 고루시는 제2의 마생인 이 시스마의 생활을 아주 멋지게 시작하게 됩니다. 소문에 의하면 짝짓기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암말들에게요, 인기가 엄청 많았다는 썰이 돌고 있네요. 네, 썰이 아니라 진짜인 것 같습니다. 자, 어디 가든 인기 있는 고루시이지요. 자, 2019년부터 자마들이 데뷔를 시작하는데요. 2021년 옥스 우승마 위버레벤, 2023년 나카야마 대장해를 우승한 마이네르 그론 등 현재 진행형으로 자마들이 계속 배출되고 있고 많은 팬들이 고루시의 자마들에게 팬심을 아주 극성맞게 보이고 있습니다.
경주마로서 더할 나위 없는 피지컬을 가졌지만 최대의 단점인 동시에 최대의 매력이었던 골드쉽 특유의 기성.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람이건 같은 말이건 시비부터 걸고 보는 이 아나무인의 야수 고루시. 그 성격으로 저지른 숱한 만행은 고루시 전설이라는 타이틀로 인터넷과 SNS 등에 전해올 만큼 말개 슈퍼 아이돌이었습니다. 자, 프로들조차도 골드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달려봐야 아는데 달려도 모르는 말이 바로 바로 골드쉽이라고 합니다. 밤을 새워 얘기를 해도 스토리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우리의 멋진 골드쉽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으셨나요? 다음 이야기 궁금하실까요? 전설의 상감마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